최근 들어 중공군의 낌새가 수상합니다. 얼마 전 한국이 미국과 함께 합의한 워싱턴 선언의 여파인데요. 실제 핵무기를 탑재한 미국 핵잠수함의 정기적인 한반도 전개라는 애매모호한 성과에 국내에서는 갸우뚱하는 반응이 많은 상황이죠. 하지만 당하는 중국 입장에서는 달랐습니다. 핵무기의 주인이 누가 됐든 핵무기가 자기네 동쪽 바다에 배치되어 버린 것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핵잠수함에 탑재된다는 점 때문에 도대체 언제 미국의 핵무기가 한반도 바다에 있는 것인지 알 방법이 없어서 사실상 상시 배치되어 있다고 받아들이는 모양인데요. 그래서 중국은 그 핵무기를 딱히 누구에게 쏘겠다고 말한 것도 아닌데 제발 저려서 과격한 반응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을 비난하는 성명을 연일 내놓는 것은 물론이고 워싱턴 선언이 발표된 직후인 지난달 29일에는 미사일 구축함과 호위함을 포함한 중국 해군 함정 6척이 동중국해로부터 대한해협을 통과해 동해로 진입했다는 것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지난 1일에는 중국이 퇴역 군인의 재입대를 허용하고 이공계 대학생들을 중점 징집할 수 있도록 징병제도를 개정하면서 마치 전면전이라도 준비하는 듯한 행동을 보여 전 세계의 불안감을 가중시키고 있죠. 이런 상황이 되자 미국도 마음이 다급해졌습니다. 지난 28일 미 의회는 청문회를 열어 남태평양에서 중국을 실질적으로 억제하고 있는 미 해군의 장성들을 소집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돌발 행동을 원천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전략이 있는지 집중적으로 물어봤죠. 여기서 마이클 길데이 미 해군 참모총장은 최첨단 무인 잠수정을 해법으로 언급했는데요. 현재 개발 막바지 단계에 있으며 중공군의 침공 계획을 뒤집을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본 한국에서는 의아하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미군이 믿고 있는 무인 잠수정은 한국이 먼저 핵심 기술을 확보해 실증까지 마친 무기체계였기 때문입니다. 이를 본 미국에서도 한국이 스스로 자기들과 같은 결론에 먼저 도달해 있다는 점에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 발표된 워싱턴 선언에 따라 핵무기를 실은 미군의 전략 잠수함은 이미 한반도 주변 해역으로 향했습니다. 이는 명분상 북한을 겨냥한 조치인데 유달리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는 나라는 중국입니다. 중국이 그러는 이유가 짐작이 되기는 합니다. 중국이 태평양으로 나가는 길목을 지키고 있는 나라가 바로 대만이고 그 때문만이 아니라도 대만은 중국 공산당의 중국 대륙 지배 정당성을 해치는 눈엣가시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으로서는 한반도를 비롯해 대만 주변으로 미국의 전략 자산이 자꾸 모여드는 게 신경 쓰이는 겁니다. 반대로 미국으로선 중국의 태평양으로의 팽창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든 중국의 대만 침공을 막아내겠다는 생각인데, 이런 상황에서 미군이 최첨단 무인 잠수정을 곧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 선언 직후 열린 미 의회 해군 청문회, 미 하원 의원들은 중국의 타이완 침공을 원천적으로 막아낼 수 있는 미국의 전략을 집중 질의했는데요. 이에 마이클 길데이 미 해군 참모총장은 개발 막바지 단계의 최첨단 무인 잠수정을 해법으로 제시했습니다. 길데이 총장은 해군 최초의 대형 무인 잠수정이 현재 캘리포니아 앞바다에서 테스트를 받고 있고 순조롭게 진행 중이라며 대형 무인 잠수정 5대를 추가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길데이 총장은 이 잠수정이 수중 폭탄인 기뢰를 설치해 중국의 침공 계획을 뒤집을 게임 체인저, 즉 전쟁의 결과나 판도를 바꿀 중요한 무기가 될 거라고 자신했죠. 해당 무인 잠수정의 이름은 미 해군과 방산기업 보잉이 개발하고 있는 오르카입니다. 소음이 적은 구조로 동체 길이 약 20m에 몇 달 동안 1만 킬로미터 이상 수중 기동할 수 있습니다. 무장 탑재량은 8톤인데 적 함선의 신호와 소음에 반응해 폭발하는 최첨단 기뢰를 설치하는 건 물론 적 기뢰 제거도 가능합니다. 미 해군은 각종 정찰과 전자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오르카를 대만 해협에 주로 투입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만 해협을 건너려는 중국군의 발을 원천적으로 묶겠다는 계획인데 하나의 중국을 주장하는 중국은 강하게 반발할 걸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미국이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내세운 무인 잠수정이 그다지 새로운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진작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작년에 실증까지 마쳤던 게 무인 잠수정이기 때문이죠. 한국은 이미 그 단계에서 핵심 기술을 습득해 대형화에 착수한 상태인데요. 굳이 한국의 예시가 아니라도 무인 잠수정 자체는 북한에서도 만들었다고 주장하고 있는 물건이라 미 해군 참모총장의 큰 소리가 딱히 와닿질 않습니다. 북한은 지난 3월 24일 수중 핵 공격 능력을 갖고 있다는 무인 잠수정 해일을 공개했습니다. 극비리에 장장 11년에 걸쳐서 개발했다는 해일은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60시간에 달하는 잠항시간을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요. 탑재한 핵탄두를 목표물로 발사해서 직접 공격하기보다는 그 이름처럼 수중에서 핵탄두를 폭발시켜 만든 인공해일로 해안선의 병력에 타격을 주는 방식을 이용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핵무인 잠수정이라는 과격한 이름에 비해서는 공격 방식이 심심해 보이지만 북한의 주장대로 60시간의 잠항시간을 갖춘 것이 사실이라면 북한에서 출발해 남한 전역의 항구에 닿을 수 있어 방심할 수 없는 무기라고 합니다. 러시아가 숨기고 있다는 포세이돈 핵추진 어뢰를 연상케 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북한이 11년간 극비 개발한 노력이 무색하게도 한국은 일찌감치 그 동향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북측이 해일을 발표하고 불과 4일 만에 한국군도 이에 대항할 수단을 공표했는데요.
일단 북측이 주장하는 해일의 성능은 과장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며 운을 띄웠었죠. 그러나 결코 방심하지는 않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작년에 확보해둔 무인 잠수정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XLUUV, 즉 초대형 무인 잠수정의 개발에 착수했다고 밝힌 것입니다. 미국이 만드는 오르카 프로젝트 역시 XLUUV로 분류되는데요. 한국은 미국보다 앞서 이미 6년 전부터 그 기초기술인 일반 무인 잠수정 UUV 기술 개발에 돌입해 작년 6월에는 시험 운행까지 성공했었죠. 이때 시험 운행했던 무인 잠수정은 오는 2030년까지 전력화시킬 예정인데요. 사업을 주도하는 국과연이 이 일반 무인 잠수정뿐만 아니라 대형과 초대형급 무인 잠수정의 개발도 이끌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미 확보해둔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추후 플랫폼 확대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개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한국은 XLUUV의 개발 계획을 밝히면서 여기에 중량 변화에 따른 제어 연구도 포함시켰는데요. 이는 초대형이 아닌 대형 잠수정에 기뢰를 싣고 다니다가 수중에 설치했을 때의 중량 변화와 그 영향을 파악하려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잠수정을 기뢰 부설함 용도로도 활용하겠다는 취지로 볼 수 있는 대목으로 개념 구상이 일정한 단계에 와 있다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죠. 또한 이는 미군이 오르카 프로젝트로 하려는 일과도 일치해서 한국 역시 한발 앞서 연구를 시작해 미군과 같은 결론에 먼저 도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북한이라는 오랜 적 때문이었다지만 한국이 무인 잠수정 기술에 대해서는 개발을 선도하는 그룹에 들었다고도 해석할 수 있는데요. 미국에서도 지난 세기 방산 기술력을 전적으로 자신들에게 의존해왔던 한국이 아직 한 가지 분야라고는 하지만 자기들보다 먼저 기술력의 선두그룹에 들어갔다는 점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내친 김에 한국은 기술 종주국들의 특권이라고도 할 수 있는 시험평가 시스템까지 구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만약 이 시스템이 잘 구축되면 후발주자로 따라오는 국가들한테 시험평가를 제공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거둘 수도 있게 됩니다. 그 첫 단추는 바로 성능시험장의 확보였는데요. 지난 4월 26일 한국은 새만금 내해를 이용해서 무인 로봇 및 수상선의 성능 시험장을 갖추겠다고 밝혔습니다. 바다를 맞대고 있으면서 섬도 많아 간척지나 내해를 많이 만들어뒀던 지형적 특성을 십분 이용한 것인데요. 한국은 해양수산부에서 주관한 해양무인 시스템 실증 시험평가 기술개발 공모사업에서 내해 실증시험장 구축 및 성능 검증 시스템 개발에 전라북도가 외해 기반 통합시험장 구축 및 시험평가 체계기술 개발에는 경북도가 각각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은 해양 무인 시스템의 객관적인 시험평가 체계 기술 개발과 운용 성능 평가 기법을 개발하고 내해와 외해를 아우르는 원스톱 인증 서비스를 통해서 국산 해양 장비 등의 산업화를 지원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전북과 경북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이 사업에는 국비 300억 원을 포함해 총 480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는데요.
이번 공모로 전라북도는 내해 실증을 위한 실해역 시험장을 군산시 옥도면 야미도 인근 내에 구축하고 통합관제 시스템 운용을 통해 시험 평가 기술을 개발해서 국산 해양 무인기부터 수중 음향 통신 기술에 이르기까지 넓은 범위의 기술에 대한 실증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내해 시험장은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안정적인 시험 환경을 구축해 정확한 성능 측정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관련 기업이나 기관의 실증 비용이 대폭 경감되고 도내는 물론 국내 해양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죠. 또한 내해 시험장을 활용하기 위한 기업들의 입주와 자회사 창업 등이 이루어지고 해군이나 해경 등에서 무인 해양 시스템 훈련을 위한 교육 인원이 지속 유입되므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적지 않은 보탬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때 전쟁의 불길로 초토화됐던 땅에서 전세계 방산업계를 선도하는 수준까지 기술을 발전시킨 한국. 그 괄목상대할 만한 발전에 미국조차 당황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한국의 K방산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기를 기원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